안녕하십니까, 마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목공 얘기는 잠깐 뒤로 하고 인테리어 공사 시공에 대해서 얘기를 좀 나누려고 하는데요. 어떤 분들은 그럴 수 있습니다. 목수가 인테리어 공사를 얼마나 안다고 이렇게 목수 얘기만 하지 인테리어 공사까지 얘기를 하느냐라고 의심의 눈초리를 가지고 계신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인테리어 공사, 집 짓는 것도 마찬가지지만 인테리어 공사에 있어서 목수라는 파트가 차지하고 있는 비중이 얼마나 큰지 그걸 아신다고 하시면은 아마 그 얘기는 좀 쏙 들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입 닫고 <laughs> 네, 이렇게 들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인테리어의 파트에는 여러 파트가 있죠. 그렇죠? 도배, 마감되는 바닥, 타일, 페인트, 여러 그리고 또 조명 다는 그런 전기, 이런 파트들이 있는데, 이 파트들이 목공과 관련이 없는 파트는 아마 없습니다. 관련이 있고 또 서로 얘기가 되지가 않으면은 차후에 후공정들이 문제가 되는 경우도 참 많습니다. 그래서 목공들은 후공정들의 그런 어떤 작업이나 그런 것들을 숙지하고 있어야지만, 그렇게 잘 하고 있어야지만 공사의 방향이 달라지고 마감 상태가 달라진다라는 것. 그렇기 때문에 인테리어 시장들도 그렇고 소비자들도 그렇고 목수들과 많은 얘기를 나누는 이유도 그 중에 하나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도 이제 어느 정도 경력이 이제 거진 20년이 됐습니다. 20년 정도 되다 보니까 어느 정도 인테리어 공사에 대해서 인테리어 공사도 직접 맡기 때문에, 목수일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인테리어 공사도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지 않나, 얘기할 수 있는 조건이 되지 않나 라는 조금, 자만심은 아닙니다. 그런 생각에 이렇게 영상을 찍게 이렇게 인테리어가 시작이 됩니다. 보면은 이제 현장에 가보면 이제 업체를 통해서 시공되어지는 현장이 있고, 또 요즘에는 셀프 인테리어라고 해서 소비자들이 직접 공사하는 현장이 있습니다. 근데 업체나 소비자나 보면은 현장에 가보면 준비되지 않고 결정되어지지 않고 현장을 시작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땐 참 답답한 부분인데요. 이 현장은 그러면 어느 정도 이제 문제를 안고 시작됐다라고 보시면 저는 맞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제 인테리어 업체들 같은 경우는 이제 도면이라는 걸 가지고 있죠, 그렇죠? 사이즈 도면과 이미지 도면, 더 퀄리티 있게 하시는 업체들은 디자인 도면까지 이제 준비해 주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반면 이제 소비자들은 그게 어렵잖아요, 그렇죠? 도면 작업하는 것도 그렇고, 디자인한다라는 것은 생각할 수 없는 부분인데요. 근데 이제 소비자분들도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손도면, 이제 우리가 연필로, A4지나 이렇게 손도면 정도는 그릴 수가 있잖아요. 가까운 곳에 철물점이나 가셔서 줄자를 준비하셔서 뭐 주거 공간이다 그러면 뭐 가로 세로 얼마, 이렇게 높이 얼마 이렇게 해서 그림을 그려주시고, 뭐 상가다 그러면은 이 벽의 길이는 얼마, 손도면이 가능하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해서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뭐 디자인 도면 따로 그렇게까지 필요 없습니다. 현장에 가보면은 내가 원하는 그 이미지들이 인터넷을 통해서 많이 있잖아요. 그렇죠? 정말 무궁무진하게 수많은 자료들이 클릭 하나에 쏟아져 나옵니다. 내가 원하는 컨셉의 이미지들을 찾아서 그 이미지들을 보여주시기만 해도, 이 사이즈, 이 높이에 이 모양을 하려고 합니다 라고 보여주시기만 해도 어느 정도 진행이 된다. 어느 정도가 아니라 좋은 출발을 했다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순서에 맞게 이제 시공을 하면 되겠죠. 근데 여기서 이제 문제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느 문제냐면 이제 뭐 소비자 쪽에서는 그런 경우는 거진 없는데, 업체들 중에 특별히 또 이제 얼마 되지 않은 업체들 중에서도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현장에 가니까 목공 파트만 있는 게 아니라 뭐 전기는 이해합니다. 전기 파트 있고 또 금속 파트 있고 뭐 타일 파트 있고, 현장이 뭐 100평, 200평 뭐 정도 된다고 하면은 서로 뭐 피해가면서 협의하에 이제 작업을 하면 되는데, 현장도 그렇게 크지 않은데 여러 파트를 넣어서 빨리 끝내려고 하는 생각에, 욕심에 그렇게 하는 업체들이 있는데요. 정말 그거는 욕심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제 공기가 줄어드느냐, 그렇지 않고 더 반대로 더 공기가 늘어나는 그런 안 좋은 조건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현상을 결국엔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고 하면은 그 투기견들 있죠, 그렇죠? 투기견들을 어떻게 작은 개장에 넣게 되면 어떻게 되죠? 개싸움 나죠, 그렇죠?
뭔 개소리야!
똑같은 현상이 일어납니다. 처음에는 작은 말다툼이 큰 말다툼이 되고 결국에는 막 싸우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거 <laughs> 보시고 싶어서 일부러 이렇게 쑤셔 집어넣으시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런 상황을 좀 피하셨으면 좋겠다. 피하셔야 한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소비자들 중에서도 혹시 그런 생각을 갖고 있다, 이렇게 하면 빨리 끝나지 않을까라는 그런 욕심에 그런 계획을 잡고 계신다고 하는 분들이 있다고 하면은 멈춰 주시기를, <laughs> 네, 이거는 조언입니다. 멈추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렇다면 철거가 먼저 들어가죠, 그렇죠? 철거할 때도 거기는 모든 것들을 다 뜯어내고 철거하는 게 과연 좋은 거냐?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
이거를 어느 정도는 살려서 놔둬서 그거를 이용을 해서 공사를 해서 더 좋은 이점들이 생기는 경우도 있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철거할 부분, 철거하지 말아야 할 부분들을 정확하게 기준을 잡으시고 업체들과 시공사와 이렇게 미팅을 하시는 게, 결정을 짓는 게 좋다라고 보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비용적으로도 그렇고 시간적으로도 그렇고 더 좋은 이점이 있다라는 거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철거가 끝났다고 하면 이제 목공 파트가 들어가겠죠. 그렇죠? 가장 먼저 모양을 만들거나 이제 면을 잡거나 이런 여러 이제 베이스적인 작업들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제 목공이 하루, 공기가 짧으면은 뭐 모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목공이 하루 이틀이다라고 하면은 뭐 하루 지나고 나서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전기가 투입이 돼야겠죠. 근데 목공사가 많습니다. 오래되고 뭐 일주일, 열흘, 보름이다라고 하면은 전기 공사의 투입은 한 2, 3일 정도 여유를 주고 투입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어느 정도 이제 틀을 잡아놔야, 덥지는 않더라도 어느 정도 이제 틀을 잡아놔야 거기 위치에 따라서 이제 전기 작업도 하는데, 아무것도 되지 않은 상태에서 전기를 부르게 된다고 하면은 전기 작업이 할 게 없겠죠. 그렇죠? 뭘 올려놓고 걸어놓고 내리고 이런 작업들을 해야 하는데 없다고 하면은 그만큼 이제 전기가 이제 노는 경우가 생기겠죠. 그렇죠? 이제 뭐 견적으로 한다고 하면은 뭐 그게 뭐 문제될 건 없지만, 특히 이제 직영공사 할 때에는 특히 이제 문제가 될 수 있다라는 거 싶습니다. 자, 이제 목공사가 이제 예를 들어서 보름이나 열흘 이게 긴 기간 동안 이제 공사를 할 때 목공사 끝나고 나서 이제 들어오는 팀이 바로 페인트 작업입니다. 어느 정도 이제 베이스 모양이 끝나야 이제 마감을 지을 수 있겠죠. 그렇죠? 페인트나 도배가 이제 그 다음으로 후공정으로 이제 들어오게 되는데, 그렇다면은 열흘 공사를 한다고 했을 때 2, 3일 여유를 주고 전기가 이제 투입이 된다고 하면은 전기 같은 경우에도 1차적인 작업은 한 2, 3일 정도면 작업이 끝나게 됩니다. 2차적으로 이제 기구를 달 때, 등을 달 때 이제 그때 2차 투입이 되는데, 그렇게 되면은 열흘이라는 이 시간 동안 목공하고 전기가 빠지게 되면 한 4, 5일 정도를 목공 파트만 혼자 이제 공사를 하게 되죠. 그렇죠? 그렇게 되면 여기에는 다른 공정들이 있다고 하면은 투입이 가능합니다. 이런 투입이 가능한 시공팀이 뭐가 있냐? 이제 목공과 페인트 사이에 그 빈 시간 동안 투입할 수 있는 시공팀이 누가 있느냐? 예를 들어서 에어컨이 있다고 하면은 에어컨 공사를 하면 됩니다. 에어컨 배관 공사를 어느 정도 이제 목공이 끝나기 전에 배관 공사를 해야 나중에 차후에 공사할 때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중간에 끼는 게 맞겠죠. 그렇죠? 에어컨 배관 및 기계를 아마 설치를 하려고 합니다. 보통 하루에 이제 가서 다 끝내려고 하는데, 협의해서 뭐 어느 정도 페인트 작업이 끝나고 나서 기계를 설치할 수 있다고 하면은 일정을 그렇게 잡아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리 이제 보양 테이프를, 그 비닐을 씌운다고 하더라도 문제가 될 수 있는 상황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기계는 페인트나 작업이 끝나고 나서 설치하는 걸로 협의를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또 혹 화장실 공사나 타일, 기구 안착 이런 작업이 있다고 하면은 페인트 공사 전에, 페인트와 목공 사이 작업 전에 에어컨과 이 타일 공사는 투입이 가능하다. 그렇지 않고 목공사 끝나고 나서 그러고 나서 또 에어컨 그 화장실을 공정을 또 하루 이틀 투입을 한다고 하면 그만큼 이제 공기가 늘어지게 되겠죠. 길어지기 때문에 에어컨과 배관 화장실 공사나 타일 공사가 있다고 하면은 중간에 넣어서 작업을 하자. 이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그게 끝난다고 하면은 목공사 끝나면은 바로 이제 페인트 작업이 들어오겠죠. 그렇죠? 도배 작업도 아니면 도배가 이제 팀이 들어와서 이제 시공을 하게 페인트가 어느 정도 작업이 끝났다고 하면은 이제 들어오는 바로 시공팀이 바로 전기팀입니다.
네, 이렇게 됩니다.
2차 이제 시공 전기 마감을 위해서 이제 들어오는데요. 보통 이제 조명이나 스위치 콘센트 작업을 끝냅니다. 근데 혹 이런 예를 들어서 인테리어 필름이나 아트 월 이런 작업들이 있다고 하면은 이 전기 시공할 때 같이 겸해서 이 시간에 넣어서 이 파트 때 같이 시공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필름이 양이 조금 많다, 적지 않고 많다라고 하면은 어느 정도 이제 별도의 시간을 잡아서 시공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근데 부득이하게 시공 또 마감 날짜가 이제 촉박하다라고 하시면은 좀 부득이하지만 좀 같이 시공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전기 마감까지 끝났다고 나면은 최종적으로 이제 제일 마지막에 시공되는 팀이 바로 이제 바닥입니다. 데코 타일이나 에폭시, 강화마루 여러 이제 마감 바닥 마감재들이 있겠죠, 그렇죠? 그 시공을 하는데 예를 들어서 이제 바닥이 이런 제가 말씀드렸던 강화마루나 이런 것이 아니라 포세린, 대리석 타일을 깐다라고 하면은 조금 얘기가 좀 달라집니다. 왜냐면 우리가 목공 파트랑 페인트 파트 중간에 목공이 혼자 시공하는 그날에 어떤 팀을 넣었죠? 바로 이제 타일, 그쵸? 화장실 공사를 넣었죠, 그쵸? 보통 이렇게 되면은 거실, 예를 들어서 주거 같은 경우에는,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바닥 타일이랑 거실 타일이랑 화장실 타일을 같이 하게 됩니다. 시공사들이 그쪽이 그렇게 이제 일정을 잡는 경우가 거진 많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먼저 바닥을 시공했다라고 보면은 필수적으로 같이 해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 바로 이제 보양 작업입니다. 보양 작업. 이 보양 작업을 하지 않으면은 내가 시공한 바닥들의 많은 스크래치와 또 혹 예를 들어서 페인트 같은 경우에는 그런 이물질들이 묻어서 그 바닥이 새 거임에도 불구하고 새로운 인테리어 시공한 부분에도 불구하고 그런 많은 지저분한 일들이 벌어질 수 있다라는 것을 좀 유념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냥 대충대충 뭐 군데군데 까는 것이 아니라 전체적으로 다 최대한 보양을 해서 그런 문제점들을 잡는 게 필수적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뭐 제가 알고 있는 선에서는 인테리어 공사 또 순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좀 뭐 시공사들은 뭐 제 이런 <laughs> 영상까지 보시면서 그거를 뭐 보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웬만하면 다 아시겠죠, 그렇죠? 근데 특히 이제 소비자분들께서는 특히 셀프 인테리어 하시는 분, 뭐 업체한테 맡겼다고 하시더라도 어느 정도 이 순서는 알고 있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알아야 어느 정도 이제 제가 뭐 문제가 됐을 때는 어필할 수 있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그냥 믿고 아 그래요 이런 것보다는 어느 정도 내가 알고 있는 게 그쵸 좋죠, 그쵸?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이 좀 거기에 맞춰서 좀 도움이 되는 영상이 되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인테리어 견적, 어떻게 보면 인테리어 시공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또 많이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알고 있는 선에서 또 더 준비할 수 있는 게 있다고 하면은 더 준비를 해서 더 유익한 영상으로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모두 해피 해피 하시고요. 마쪼였습니다.